빠라바람빰.
어, 나 닦았어.
뭐라고요?
저 뭐 하는데요?
어, 그냥 가만히 계세요.
지금 빨리 갔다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비가 와서 괜찮은데 비 맞으면 안 돼, 망하는 건데.
알겠습니다. 근데 그보다 빠르게 난 남들보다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가는 게 빠르게 빨려 들어가 빠져버리는 이렇게 리듬을 난 매일 보세요. 리베르들을 서로고 이게 수리가 됐으리고 누가 뭐래도 색다르게 리듬을 가는 비트에 너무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스타일 마술사 케이땡 맞죠?
음,
어. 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괜찮아요.
님 일단 모함을 만들게요.
네.
아씨, 모함을 안 만들래요.
왜?
그쪽에 넣으면 돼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더 없어요?
네, 더 없어요.
이런, 씨.
더 해올게요. 일단 하고 계세요.
네.
저 그거 할게요.
님 할 거 없어요.
물 떠오는 거.
너 또 길 잃어, 이 자식.
그럼 난 할게요, 일단. 음,
오, 씨!
와이.
씨앗을 캐버렸어.
어쩌고 저쩌고 너. 모래 좀 많이 필요해요?
아니요? 모래 한, 음, 두 블록이면 좀 많이 캐는데.
약 몇 세트? 몇 세트요?
그냥 한 세트 정도?
뭘 이래요?
저 일할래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일하고 싶어요.
네. 가까운 거.
했는데,
한 번 더 해래.
화장실에서 똥 싸고 나올 때.
했는데, 아침에.
할게요.
할 게 없죠. 제가 할 일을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일단 하루 안에요. 석탄을 좀 넣으세요.
그러네요.
네.
석탄 넣었어요. 한 개, 한 개, 한 개씩 넣으세요. 아, 그냥 한 개, 한 번에 넣, 몰아서 넣으세요, 그냥.
한 개씩요?
아니, 그냥 몰아서 넣어요.
다 다요?
아, 그냥, 네. 됐어요. 아니, 너무 많잖아요.
여덟 개씩만.
됐어요. 아, 효율적으로 일을 합시다. 스무 개 정도.
자, 농사 여기에 진, 또진이 씨가 물 한번 만들고 물만 채워놓으면 하면 되고.
도준씨, 은혜씨,
유리, 유리,
왜요?
좀 도와주세요.
유리, 유리, 유리.
문 좀 만들어 주실래요?
아, 니 금앱 하지 말라고 제발.
뭐라고요?
문 좀 만들어 주세요.
못 만들어요.
네.
마크 초보네요.
문, 문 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어요.
나무도 없잖아요, 님.
나무 있어야 돼요?
우와.
자, 문 두 개면 됐죠.
네. 이렇게만 딱 충분합니다.
됐죠? 아니, 저 끝났어요.
차례차례로 핸드폰 엄마를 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여긴 지금 물을 좀,
물이 어떻게 해요?
여기는 문을 설치할게요. 농장문.
님, 케이디에이치님.
네.
네?
유리 어디 있어요? 안, 캐, 안 가져갔죠, 유리?
네, 그냥 물 빨, 물 빨리, 그냥 빨리 되라고 가루만 넣을게요.
예. 됐다.
한 개 다 됐어요.
뚜뚜뚜뚜뚜뚜.
물, 물양동이 가져왔어요.
네, 있어요.
무한물 좀 만들어주세요. 여기, 여기 제가 만들 테니까.
세 개 다 됐, 아, 두 개 다 됐어요.
기다려요. 안에 들어가서 물 좀 가져올게요. 빨리 가서 차 타고 타.
됐습니다. 양동이 저 주세요. 양동이 저 주세요.
됐어요.
양동이 저 주세요.
물이 다 됐어요.
자요. 근데 이거 나중에 하면, 다 하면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물이 다,
네.
하, 참.
왜요?
아니에요.
불만 있으십니까?
아, 저 케이디에이치님.
네?
할 일이 생겼어요.
뭐요?
님이 유리 좀 캐오세요.
뭔데 저거?
유리 들어오라고요?
캐오세라, 캐오라고요.
뭐래요?
저거 보자.
아, 네, 맞아요.
삽.
여기요. 사, 여기 넣을게요. 캐오세요.
제일 가까운 데를 주세요.
고래 위에 있었던 거야? 지금 고래 옆에 상어가 있는 거야?
일단 최대한 가까이 와야 되는데. 모래가 어디 있지?
유리 조금만, 아, 유리 없구나.
어, 여기 있다. 쭉, 조금만, 어, 보이네. 케이에스, 케이에스에이치님.
왜요?
집 좀 크게 해주세요.
어쩌라고요? 그냥 살아요.
살아나나. 무슨 영화인데 이게?
아, 됐다.
우와, 잔인하다, 야.
용, 씨앗 끝.
의외로 이런 걸 좋아하네.
언더워터?
씨앗 설치 끝.
길 안 막히잖아.
이제 나무로 상자를 만들자.
기억은 안 막힐걸?
옷 갈아입고 가도 돼. 이대로 입고 가도 되겠지?
음, 잘 뛴다.
아니, 잘 때는.
막힌다.
아, 여기 아닌데. 여긴 어디지? 근데 여기 꽤, 가- 아, 저기지?
안 막히네.
나 바보였다. 나 바로 앞에 있는 거 찾았.
님, 저 철갑바랑 철 이거 입어도 돼요?
네.
얘들아, 엄마 핸드폰 어쨌니? 동현아, 엄마 핸드폰 어쨌니?
나도 몰라. 근데 나도 몰라.
어? 어. 어.
소진님, 모래 이십 개 들고 갈게요.
네. 어디 있어요?
집 거의 근처에요.
네.
저 집 안으로 들어갈게요.
예, 저, 저기요, 저기요. 모래 주세요.
음, 여기에는 잡템.
네, 그 다음 모래 캐러 가세요.
네.
야, 이- 이현주, 이현주, 니 그거 그만하고 여기 와가지고 그것 좀 도와줘.
뭐?
상자 정리하는 것 좀.
나 지금 바깥에.
됐다 그래.
네.
님, 그 위층은 사탕수수예요.
저요?
네.
아니요.
어, 아니, 이 층까지는 유리, 이 층까지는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밑에 다 이거 물 새가지고 홍수 나서 다 망해요.
그니까 이 층까지 하고요.
네, 삼 층은 그걸로 갑니다.
삼 층.
치킨 새끼. 치킨 새끼. 진호님, 칼빵.
히말라요 슈파파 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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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